여러분, 제 개인 채널 농구랑 농구 훈련 할 거고 브이로그가 찍을 거고 댄스가 찍어서 이거 미리 아까 촬영한다고 전화 못 중지했잖아요. 이걸 뜯었어요. 이걸로 제 개인 채널 농구 훈련할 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 날 농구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편집은 책상 오면 할 거고요. 일주일에 열한 시 평일 열한 학교 끝나고 저 업로드 할 거고요. 어, 열한 시, 열두 시, 열세 시 이렇게 열네 시, 열 시, 오, 저녁 열 시, 밤 오전 일곱 시, 오전 여섯 시 업로드 계속 할 거고요. 저녁까지 매일 할 겁니다. 그때까지 기다려 주세요. 내일 농구 훈련하는 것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안녕! 구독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알림 딸랑딸랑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려요. 안녕!